안녕하세요. 더블유엠에이치 채널입니다. 내년에도 인도네시아가 KFX 분담금 지급을 미룰 수 있다는 보도가 국내 언론에서 나왔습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이 이천이십일 년도 국방 예산으로 백이십구조 삼천억 루피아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일 씨엔비씨 인도네시아 등에 따르면 프라보워 장관은 이천이십일 년 국방 분야 국가발전 주요 계획을 의회에 제출하면서 내년도 예산 약 십일조 원 책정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올해 국방 예산은 백이십칠조 루피아였습니다. 프라보워 장관은 다섯 개 무기체계 주요 장비와 소구경 탄약, 그리고 전투차량 열두 대와 군함 해군함정 구명 관련 장비 해군 전투전술차량 열네 대, 군 항공기 등 네 대의 내년도 예산을 투입하겠다고 제시했습니다. 이를 두고 인도네시아 내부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내년에는 경제 회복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텐데 왜 국방 예산을 올해보다 더 늘리려 하느냐는 목소리도 나왔다고 합니다. 특히 군 항공기 등 네 대 교체 도입 계획과 관련해 프라보워 장관이 러시아산 수호이 삼십오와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 미국산 에프 십육 전투기 중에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설왕설래하고 있습니다. 프라보워 장관은 올해 일월 러시아 모스크바를 방문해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부 장관과 수호이 삼십오 전투기 구매 계약을 포함 양국 간 국방협력 강화를 논의한 데 이어 지난달 러시아의 이 차 세계대전 승전 칠십오 주년 기념식 참석차 모스크바를 다시 방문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이천십팔 년 이월 러시아에 일조 삼천억 원을 주고 다목적 전투기 수호이 삼십오 열한 대를 들여오기로 계약을 체결했으나 미국이 제정한 러시아, 북한, 이란에 대한 통합제재법 위반 논란 등으로 이행이 연기된 상태입니다. 자카르타 포스트 등 현지 매체들은 프라보워 장관이 올해 들어 두 차례 러시아를 방문했지만 수호이 삼십오 전투기 도입에는 진전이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최근 잇따라 군 항공기가 추락하면서 무기체계 중에서도 항공기 부문에 관심이 쏠린 상태입니다. 지난달 육일 중부자바 스마랑 인근에서 러시아산 육군 소속 엠아이 십칠 헬기가 비행 훈련을 하던 중 추락해 군인 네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같은 달 십오일에는 수마트라섬 리아우주에서 공군 소속 영국산 호크 전투기가 훈련 중 주택가에 추락해 주택 세 채를 파손했습니다. 이처럼 국방 예산과 군 항공기 등 도입 문제가 인도네시아에서 이슈가 되고 있지만 한국과 공동으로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 분담금 문제는 깜깜무소식입니다. 양국은 이천십오 년부터 팔조 칠천억 원의 사업비를 공동 부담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해 양산하는 방안을 추진해왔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경제 사정이 어렵다며 이천십칠 년 하반기 분담금부터 지급을 미루더니 올해 사월 말 기준으로 오천이억 원이 밀려 있습니다. 올해 국방 예산에 이천칠백억 원 상당의 분담금 예산이 책정돼 있음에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 구월 문재인 대통령에게 KFX 인도네시아 분담금 중 오 퍼센트 축소 등 재협상을 요구했고 이후 지난해 가을 양국이 접점을 거의 찾았으나 새로 취임한 프라보워 장관이 무기체계 도입 전략을 전반적으로 검토한다며 재협상 타결을 미뤘습니다. 인도네시아 국방당국은 올해 삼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 발생 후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에 파견돼 있던 기술진 백십사 명을 인도네시아로 귀국시킨 뒤 변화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동안 인도네시아의 KFX 분담금 지급 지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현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인 프라보워가 조코위 대통령과 정적관계라는 말이 나돌았습니다. 프라보워는 지난 두 차례 대선에서 조코위 대통령과 맞붙었다 패배한 야당 총재로 작년에 조코위 대통령의 두 번째 임기에 국방부 장관으로 전격 기용되었습니다. 프라보워가 국방부 장관으로 기용되자마자 조코위 대통령의 업적을 모두 갈아엎기 위해 조코위 대통령의 실적인 KFX 사업에 인도네시아의 참여를 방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프라보워 국방부 장관과 조코위 대통령 사이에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국외에서는 인도네시아의 KFX 분담금 지급 지연의 이유로 이스라엘을 들었습니다. KFX 개발을 이스라엘의 군사기술에 지나치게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슬람 국가인 인도네시아가 달가워하지 않는다는 논리입니다. 지금 KFX에 탑재되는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는 한국의 한화 시스템이 개발을 맡고 있으며 에이에스에이 레이더에 대한 성능 확인 시험은 이스라엘이 맡고 있습니다. 이처럼 개발 요소 요소에 이스라엘이 참여하는 것을 이슬람 국가인 인도네시아가 내심 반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참여는 인도네시아가 KFX 개발에서 이탈하는 원인이 되고 한국이 KFX 잠재적인 수출국으로 생각하는 말레이시아와 이라크도 같은 이유로 수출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든 간에 인도네시아의 KFX 분담금 지급 지연에 대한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KFX에 유일하게 참여하고 있는 인도네시아가 한국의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KFX에 인도네시아가 빠지면 아쉬운 건 한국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알고 있는 인도네시아는 자국의 언론을 이용해 한국을 들었다 놨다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국내 보도된 뉴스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국영 방산업체인 디르간다라의 부디 산토소 사장은 KFX 전투기 제작 기술을 배우기 위해 이백에서 삼백 명을 한국에 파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부디 산토소 사장은 우리는 개발 비용의 이십 퍼센트만 부담하나 이 항공기 개발 기술의 백 퍼센트를 전수받게 된다며 기술 이전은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라고 강조한 발언이 알려지면서 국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에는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KFX 사업에서 분담금을 낮추고 기술 이전은 늘리겠다는 내용의 재협상안을 한국에 제안할 계획이라고 현지 언론에서 보도가 되었습니다. 내용은 이천이십육 년까지로 예정되었던 분담금 완납 기한을 이천삼십일 년까지로 늦추는 것과 인도네시아 국영기업이 케이에프엑스의 인도네시아 버전인 아이에프엑스를 수출하는 권리의 확보가 거론되고 있다는 기사였습니다. 해당 기사에서 언급된 군사 전문가는 기존 계약 조건도 인도네시아가 낸 분담금과 비교하여 과하게 양보한 것이라 평가했습니다. 올 초에는 인도네시아 프라보워 국방장관이 직접 프랑스를 방문하여 라팔 사십팔 기를 구매 계획 중이라는 말로 한국을 더욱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라팔의 수량이 결코 소량이 아닌데다가 국방장관의 직접적인 발언이다 보니 가볍게 넘기기 힘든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프라보워 장관은 이 말에 대하여 부인을 하였고 그것은 프랑스의 희망사항이라고 밝혔습니다. 되려 이 주장은 프랑스의 매체인 라트리뷴의 주장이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이런 인도네시아의 KFX 몽니는 이천십칠 년부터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국방 재정 부담을 이유로 과도한 할인과 무제한적 양보를 강요하는 협상 전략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인도네시아의 입장은 내년도 예산에 KFX 분담금이 책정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 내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KFX 진행 계획에 따르면 내년도에는 KFX 시제기가 출고될 예정입니다. 하늘을 나르는 케이에프엑스가 인도네시아 사람들의 불신을 확신으로 만들었으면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더블유엠에이치 채널이었습니다.